어허. 내일 봐요. 그래, 그럼 가야겠다. 아, 끝났다. 끝났다. 자야지. 몇 시야? 7시야. 오. 자야겠다. 어? 여기는 뭐지?
Padre nostri sancti, możesz wstać, rycerzu.
부활절 지나갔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폴체입니다. 오늘 또 이상한 영상을 찍었는데 사실은 저 안에서 약간 폴란드 사람의 spirit이 일어나가지고 생각나서 며칠 전에 폴란드에서 부활절을 크게 했는데, 근데 크게 했다는 그 자체가 조금 예전이랑 다른 게 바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우리가 원래 교회 가서 전날에 교회 가서 그리고 뭐 금식하고 뭐 하고 되게 많은 거를 준비하고 되게 많은 거를 하는데 이번에는 크게, 왜냐면은 전국으로 이제 폴란드에서 음식 세례해주는 그런 tradition이 있는데 그거를 이제 교회 가서 대규모 모임으로 이제 그 미사를 들으면서 하는데 거기에서 신부가 이제 holy water로 이렇게 음식을 세례해요. 그 다음에 이제 며칠 지나서 이제 다음 날에 우리가 일요일 아침으로 식사를 하면서 다 같이 이제 하나님의 다시 살아나는 그런 거를 축하를 하면서 뭔가 그 의미를 다시 생각하는 그런 전통이거든요. 근데 이번에 이제 적은 인수로 이렇게 다 같이 사는 사람 식구들이랑 같이 하는 거였는데 대신에 이제 폴란드 많은 방송이나 폴란드 라디오나 그쪽에서 이제 생방송으로 이제 그 세례나 그 미사를 해주면서 폴란드 사람들이 다 뭔가를 그래도 이렇게 거리를, 사회적인 거리를 유지를 하면서 안전하게 그 가장 중요한 명절 중에 하나를 안전하게 보낼 수 있게끔 우리나라에서 그렇게 했습니다. 여러분들은 잘 모를 수도 있는데 폴란드에서 부활절은 굉장히 큰 명절이에요. 그 명절은 규모가 거의 추석만큼이에요. 거의 추석이에요. 왜냐면 우리가 몇 개밖에 없어요. 그때는 이제 여기에 보실 수 있는 이렇게 아침 식사 테이블이 있고 거기는 항상 계란이나 그 다음에 양이 이렇게 설탕으로 만든 양의 피규어 같은 거 있고 소세지나 뭐 horseradish나 되게 상징적인 음식들이 들어가야 돼요. 그리고 계란 페인팅해서 예쁘게 꾸며가지고 집마다 다르고 그냥 전체적으로 한 색깔을 입히거나 아니면 진짜 그림 그리거나 하시는 분들 많은데 뭐 가족에 따라 이제 다른 거죠. 근데 굉장히 컬러풀하고 굉장히 좋은 의미로 굉장히 큰 명절입니다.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명절 아니든 안전하게 그리고 건강하게 잘 보내셨으면 좋겠어요. 네, 그러면은 이제 편집해야 되니까 네, 그러면 내일 봐요.
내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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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요.
내일 봐요.
응, 반대. <laughs> 씨발, 저렇게 하면 내가 어떻게 참아. 야, 내가 어떻게 참아. 자기가 그렇게까지 하면은.
내일 봐요.
말 타는 거. 아, 근데 최고 하기가 어려워. 말을 어떻게 타지?
내일 봐요.
자, 네, 이거 <laughs> 너무 힘들어, 이거. <laughs> 와, 아. <clears throat>
자, 뭐. <laughs> 내가 혼자 살면서 이런 거 처음이야.
내일 봐요.
알았어. 어, 물. <coughs> 피디님, 참아요. 오케이.
내일 봐요.